아, 맨 처음 계단 잡았을 때 1.4 지렸는데 다 박아서. 다다다다다다다.
아니, 근데 왜 뒤에서 오냐?
이겼나?
그거 하면 나 내 모자인 줄 알았다, 떨어뜨린 거.
졌나?
네, 아, 한 명 다 잡았는데 1대1에서 P20% 죽었어요.
잘 좀 해라.
네?
잘 좀 하자.
나간다, 나간다.
알겠냐? 잘 좀 하잔 말이다, 이창구야. 왜 게임이 안 들어가죠?
다 나갔어요, 어차피.
아, 그래? 아싸, 19승 0패. 1패 느는 순간 바로 서든 접는다.
그게 오늘이겠네.
아니야, 아이템 잘 쓸 거다.
극혐.
아이템 잘 쓸 수 있다. 아, 두 판 연속 쳤지, 우리.
네.
와, 근데 설마, 내가 상가에서, 와, 네. 저기서 첫, 그거 될 줄 몰랐다. 한 방 헤드 맞을 줄 몰랐다. 스나 벌써 나왔냐?
평팅.
들어왔다, 들어왔다. 다리 하나 없대, 정말.
<laughs>
다리 하나 없어요. 닉네임 직이네.
와, 다 랭커 이름이네.
누구?
제대 클랜 3개 다. 대류 클랜에, 귀신에, 피아에.
SJ 귀신 피야.
네.
괜찮다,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우리는 생존인이 있으니까.
우리 생존이 어디 있어요?
너 생존인이잖아.
네? 네, 왜 생존이? 저 파이널 저는 못해요.
너 국민에 있었잖아. 그럼 생존이지.
아니, 36억은 한데, 36억 그리고 국민 잘 못해요.
나 거기다. 오피스텔.
우리 성당에서 아무째. 아, 또 성당 튀어나올 것 같은데.
왔다, 왔다. 야, 오피스 왔다.
있어요?
한 명 왔다.
갈게요.
오피스텔 바로 옆에 먹고 있거든, 지금 내 옆에.
네, 갈게요, 갈게요.
뭔 말인지 알지? 저기, 저기, 저기. 오피스텔 옥상. 대가리, 세 발, 세 발, 오피스텔 옥상 세 발.
오케이, 오케이.
옥상, 옥상. 스나 있다, 쟤.
쏴본다.
스나 있다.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오피스텔 정면에 그 건물 안에 있다.
네네. 그 뒷문 내가 보고 있을게. 뒷문 내가 보고 있을게.
1층 아직 옥상에 있는 것 같아요.
있지?
와, 스나한테 맞았다.
나이스, 나이스.
놀랬다. 형, 아파트 달렸어요. 아파트 달렸어요. 얘 스나밖에 없었네.
어, 가자, 가자. 나 스나 있고, 라플 30발 있다. 승희 조용히 잘하고 있노. <laughs>
아파트 가고 있어요.
너 어디야?
아, 인코스.
형, 스나 총알 많아요?
아,
아마 스나, 형도 스나 있다 했지.
나 7발 있다, 7발.
어우, 개많네.
학교, 형, 학교.
어, 학교, 학교, 학교. 아, 총알 안 걸려있었어.
아, 학교에서 공화로 넘어왔어.
아, 공항으로 갔다.
그리고 학교.
아,
조졌다, 나 이거.
학교에 공화로네, 그럼.
응.
아, 스나 한 발 갈아 넣었어야 되는데, 이거.
공화로. 씨발로.
뭐라고?
어? 미안.
공화로 둘. 이거 인코스로 내려왔어. 하나 내려오고 하나 공화로.
큰일 났네. 나 총알 없는데. 총도 없.
총알 내 라플 줄게, 라플 총알 줄게.
나도 죽겠다. 청로, 청로.
됐지?
저 총, 예, 이제 이거 시험 한 개밖에 없어요.
청로. 청로에서 연경로로.
아, 저 맞다. 저 밑에 M4 그거 죽을걸. M4 주고 올게요.
연경로. 이 옥상에 UAR 있는데?
아, 감. 니나 유야.
나 있어요.
오케이.
여기에 라플 총알도 있다. 올라가라, 올라가라. 내가 줄게.
예.
하나 공화로에서 내려왔는데, 인코스로.
계단 조심, 계단.
그리고 연경로 들어갔어.
내 계단 볼게.
야, 그 위에 CM 있지? 야, 영경로 하나 있네.
아니요.
영경로 머리 뺐고. 와, 한 대 맞다. 대빵 잘 쏘는데?
나 스나총 한 밖에 없어요. 신중했어야 돼요.
신화총 줘봐요.
내 거 줄게, 총알. 자.
아니, 내가 나도 줄게. 어차피 신화총이 없어가지고.
총 없는데 총알도 버릴 수 있나?
그래서 형 거 먹어가지고 버렸잖아요.
아하.
아, 나 방어력이 없었구나. 왠지 피 많이 깎이더라.
AP 500짜리 있어요, 밑에.
하나밖에 없죠.
밑에 있다고?
예, AP 500짜리 있어요.
나도 300인데. 근데 어딨네.
아, 100짜리도 있었을걸, 100, 한 개인가?
내려왔다 올게.
500짜리 두 개 있었는데 내가 한 개 먹고 한 개 없다.
옥상에 CM 있지?
예?
이거
어, 이거 CM인가? 아니요, M4인데요.
아, 씨, 됐다.
아니, M4도 괜찮아요.
<laughs> M4 못 써, 내가.
AP 없는데?
없나? 방 안에 없나?
응.
오, 100짜리 본 것 같은데.
M4 없네. M4 승희가 먹었나?
M4 내가 먹었어. 근데,
아, 얘는,
아, 얘, 여기 민총 있어요, 형.
나 UAR 있다.
아, 그래.
3번에 있던 애 없어졌는데?
매점 깔까, 그냥. 아파트 안에 들어있는가, 얘가?
한 명은 매점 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방금 1층에서부터 쭉 훑고 왔는데?
아하. 또 2페로 있을 수도 있지, 이거.
내 건너갈게, 그냥 매점.
네, 매점 있네.
아, 조졌다.
매점 한 대, 매점 세게 한 대, 매점 세게 한 대.
방어력 없는데, 아, 족같네.
둘이에요, 하나요?
하나, 하나.
야, 넘어가자, 그냥.
응.
피아니스트잖아.
왼쪽에, 하나, 둘.
저 본다, 본다, 나온다, 나온다, 총 들어라.
왼쪽에, 왼쪽에.
떨어져, 떨어져, 총 들어.
잠깐만.
왼쪽, 왼쪽.
아, 일로 가.
건물 뒤로 갔다, 건물 뒤.
건물 뒤로.
뒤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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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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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카 빼고.
야, 야, 니 그거, 내 폭 없다. 니 그 헬멧, 니 헬멧. 목 달라고, 씨. 와, 왜 이래, 색깔.
이거 뒤도 온다, 그리고.
나이스, 나이스. 뒤에, 바로 뒤, 바로 뒤.
나 총알 좀.
나이스, 잘 박았다, 잘 박았다.
피 없어, 걔.
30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 싸웠다. 존나 뭔가 어부지리로 이긴 것 같다.
내 집 언제 갔어?
엉켰는데.
얘들이 둘이 퍼져서 그래요. 우리는 둘이 뭉쳐서 있잖아요.
승희 잘 싸웠다. 네, 좀 이따 전화 오기로 하는 데 있거든. 말하면 하면 전화하는 거지.
네.
오늘 저녁은 뭘까, 과연? 20연승 했으니까 대륙 전화로 할까? <laughs> 아니다, 아니다. 지금 너거 둘이 같이 물 올랐다. 이거 연승, 물 들어올 때 오전에 연승해야 된다.
양아치인데.
<laughs>
우리 그냥 작업장으로 보는데.
너거 둘이 지금 물 올라서 빨리 연승해야 된다.
아, 이거 나 또 위치 봐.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양아치가 이제. <laughs>
<laughs>
아, 우리 가까이 붙어있네, 성우야.
오지 마세요.
기분 좋네.
보지 말라잖아요.
왜 그러는데, 나한테.
에?
본심은 그게 아니잖아. 알고 있다. 내가 쓰나 먹으면 다 니 줄게.
저 쓰냈어요.
<laughs> 그래?
네.
하나 내놔봐라.
먹으면 다 니 준대.
<laughs> 하나 내놔봐라. <laughs>
하나 더 찾으면 줄게요.
일단 UAR 나올 수도 있으니까 AK 안 갈아봐야겠다.
오케이. 103 간다.
그래, UAR 나왔구나.
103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제 103 계속 써야겠다.
103 100 쏜다고 계속?
103이랑 그거 써야겠다, UR. 진짜 좋은 것 같아요. UR 필요 없을 것 같은데. CMD일까? 아니다, UR 있네.
나는 방어픽을 낄까? 왜 머리가 안 나오지?
아, 왜 나 혼자 위치가 이래?
너 천천히 와라, 천천히.
천천히 하면 안 되지. 빨리 오라 해야지.
아, 너무 멀어서 어중간하게 오다가 움직이는 애들한테 다 훌쳐맞는다.
그럼 움직이지 말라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하자 해라.
어, 뭐야.
<laughs> 밑에, 그 뭐지? 아예 땅, 이거 맵 뜬, 뭐래, 씨.
그러니까 뭐라 하노.
어쨌든 밑에는 애들 안 태어난 것 같은데. 하나도 안 태어나 있네.
이제 좀 또 다르게 가야겠다. 너무 공활관 뻔하니까. 지금 3패로 갈 생각은 아무도 못하겠지.
잘 수도 있지.
못해.
왜?
못해.
어,
어휴, 세균 덩어리를 잡아야 되다니. 지금 아파트 물캐 있을 거란 말이야. 백방. 야, 3번 옥상, 3번 옥상, 둘, 3번 옥상, 둘.
벌써?
헬멧 없다. 2번 옥상, 3번 옥상, 2번 옥상, 3번 옥상. 2번 스나 들었다.
미치나 없는데.
다운.
<laughs>
자, 2번 옥상, 2번 옥상. 백검, 2번 옥상, 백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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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지금 둘.
3번 옥상 둘, 3번 옥상 둘, 3번 옥상 둘. 옆으로, 옆으로. 계단으로 오는 것 같다. 빨리 빼고 와줘, 빨리 빼고 와줘. 여러분, 삐뽀, 삐뽀, 삐뽀.
아니, 내가 지금 2번 옥상 가고 있다. 뒤치기 해줄게.
3번 옥상, 3번 옥상.
3번 뒤치기 해줄게.
삐뽀, 삐뽀. 계단 둘, 계단 둘, 계단 둘, 계단 둘, 계단 둘.
내가 계단 왔어, 왔어, 왔어. 나 3번 왔어.
160, 160. 좋아요. 아우, 좋아요. 김치. 빨리 오세요, 빨리 와세요, 빨리 와세요.
얘 뒤에서 때려줄게.
계단 둘?
계단 둘. 160, 160 맞았다.
올라가고 있다. 한 대, 두 대, 세 대 다운. 하나 더 올라갔다.
얘가 160, 얘가 160, 160, 얘가 160, 160.
하나 올라갔어, 올라갔어.
오케이. 내 앞에, 내 앞에. 넌 이길 수 없다. 넌 이길 수 없다. 내 103을 이길 수 없다. 졌다. 40% 피, 40% 피, 40% 피 없다, 피 없다.
개나이쭈, 개나이쭈. 뒤치기.